못 드립니다. 일단 현재 만남은 7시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프로토스 TaJJa Clan의 첫 번째 주자 한경훈 선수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저그 박현우 선수. 이러면서 미스리 초콜릿 242개, 야, 242개 감사하고요. 야, 오지게요. 일단은 박현우 선수는 ESL 랭킹 4승 4패로 192 랭킹 가지고 있는 박현우 선수와, 그리고 한경훈 선수는 일단 0승 0패 해주고 있는 TaJJa Clan의 첫 번째 주자입니다. 일단 맵은 네오 제이도 아닌데요. 뭐야 이거. 맵은 Circuit Breaker입니다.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 Starting 1시, 5시, 7시, 11시. 가로 35초, 세로 25초, 대각 38초인 러시거리와 프로토스의 저그전 43대 39로 프로토스가 앞서고 있는 맵 Circuit Breaker. 일단 저그 대 프로토스전 경기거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공짜입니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별풍선은 돈 드는 거지만 추천은 공짜이기 때문에. 베스트 쿨지진님 안녕하세요. 일단 박현우 선수 빌드가 9오버풀도 아닌 일단 12 앞마당 빌드인 반면에 한경훈 선수는 지금 포지를 짓고 상대방의 빌드를 봤다. 그럼 바로 포터러시 박아버려야죠. 바로바로 포터 가야 되거든요. 포터러시. 나요. 쿨지진님 안녕하시고요. 후쿠푸시님 안녕하세요. 쿨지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일단은 지금 probe 일단 상대 빌드 봤어요. 12 앞마당. 그래, 12 앞마당이네. 뚜두뚜 뚜두뚜 뚜두뚜. 바로 포터러시 준비하죠. 한경훈. 그렇죠. 안 봐도 장땡이지. 이거는 바로 포터러시입니다. 야, 일단은 드론 가서 그죠. 뒤로 넘어가야죠. 봤을 거예요. Probe 안 들어왔네. 그러면 뒤에 갔네. 그럼 비비고 들어갑니다. 이러면서 probe 바로 비비고 들어올 거거든요. 지금 probe. 근데 공격 probe. 와, probe 근데 사정거리 깁니다. Probe 하나 더 오죠. 포토 바꿔요. 일단은 못 넘어오게 해야 되는데 넘어오지만 probe가 먼저 선빵 갈기면서, 그렇죠. 일단은 못 비비게 해야 됩니다. 지금 일단 한 마리 먼저 잡고 하나 잡고요. 앞쪽에다 포토 지금 박으면서 박현우 선수 일단 넘어오려고 하지만, 야, 지금 한경훈 선수 절대 못 넘어오게 계속 먼저 선빵 갈기면서 지금 드론 하나하나씩 잡아주는 모습. 일단 하나 더 잡아야 됩니다. Probe. 일단 마당 취소했죠. 그냥. 야, 드론 두 기 잡았어요.
야, 드론 두기 이득 많이 봤죠. 두기 잡아주면서 그냥 미네랄 멀티 땡기고 이후에 저글링 찍고 있는 모습인데 probe 가지고 한 대씩 치면서 일단 포토 하나 받고 본진 쪽에도 넥서스 준비해야 됩니다. 포토 이후에 한경은 하나 취소해도 될 텐데 두 개 다 박았는데 그냥 하나 취소해도 될 텐데 두 개 다 박아놓을 필요가 있었나요? 근데 두 개 다 해놨거든요 지금. 한경훈 선수 일단은 두 개 다 건설했어요. 여기다가 넥서스 지면 재밌겠는데요? 여기다 넥서스 진 다음에 포토로 막 도배하는 거. 저기 넥서스 지면 리얼 진짜 개꿀잼. 그렇죠. 일단은 지포토 캐논 지면서 두 개 이제 게이트. 근데 테크가 느리죠. 게이트가 안 올라갔습니다. 아직까지. 아직까지 한경훈 이제 게이트. 하지만 저그는 가스 캐면서 저그는 덤벼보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뭐 원포토 부신다 해도 뒤쪽에 있는 포토 캐논가 있기 때문에 그 pylon을 부셔야지만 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pylon이 잘 지어놨기 때문에 저 내기 lair 가면서 저글링 뽑고. 민재님 다시 안녕하세요. 포토 하나 더 박아냅니다. 이거 쌩 까고 가도 되지 않아요? 그냥 이거 저글링 쌩 까도 되지 않아요? 원질러 노질럿이라서 저글링 만약 한 부대 찍고 그냥 여기서 링 찍고 그냥 쌩 까고 갔으면 그냥 차라리 이거 들어가는 거 끝 아닙니까? 들어가면 쌩 까서 이거 무리해서 깰 필요가 있나요? 근데 무리해서 이거 깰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아니 이걸 무리해서 자꾸 깰라고 하는데 GG 나옵니다. 와, 뭐죠? 아니 판단력 진짜 이상한데요? 끝. 그냥 끝났어요.